안녕하세요, 백하민입니다. <laughs> 선생님, 이거 너무 웃긴. 음, 이거는 음, 왕따 고슴도치가 음, 왕따 투인 개를 만나는 이야기예요.
자, 처음부터 시작해 주세요. 세계 최강 찐따 콤보가 되었어요. 마지막 소- 사운드까지 넣었네. 자, 이따가 그 마지막 사운드는 어떤 식으로 넣는지 코드 설명해 주세요. 자, 이쪽은 어떤 거 만들었나요?
어, 저는 백하민인데요. 음, 찐따 투구게의 싸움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뭐야?
왜냐면 넌 찐따니까? 화났다 뭐라고 뒤질라고? 뭐 이런 말 나오고. 아, 저건 저 옆에서 나는 소리. 끝났나요? 아, 이거 끝난 스토리가 제대로 안 들어가네요. 자, 지금 옆에서 계속 방해하는 이, 이 소리의 주인공. 자, 코드 설명 가세요. 코드 설명 가세요. 어느 부분 코드 설명해 줄 건가요?
음, 저는요, 그 상자를 설명할 거예요.
이건 뭐예요?
이거는 종이에요. <laughs> 음, 음, 그 상자는 음, 여기 들어가서 음, 그 상자 들어가면 나와요. 그리고 하나씩 이렇게 나오게 하려면 이거는 시간 간격을 둬서 해야 해요.
하나씩 나오는 부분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됐죠?
뭐든지 화면을 찍고 얘기해 주세요. 이렇게 찍어달라고요. 이렇게.
어디야?
음. 자, 그래서 그 부분 코드 움직이는 거 어디 부분 코드인지 다시 한번 설명해 주세요.
여기요.
어떻게 코딩했는데요?
이렇게요.
말로 설명해 주세요.
음, 시간 간격을 둬서 음, 한 글자씩 나눠서 했어요.
그렇게 했더니 무슨 효과가 생겼나요?
음, 하나씩 나타나요.
뭐가요?
단어가요.
단어가요?
네.
글씨가 아니고요?
단어잖아요. 아, 그렇구나.
볼까요? 코드 볼까요?
아니, 괜찮아요.
스스로 코딩 하신 분 맞는지 모르겠네. 자, 일부러 자꾸 코드를 숨기고 있습니다. 이렇게 나타나는 효과는 자꾸 숨기고 있어요. 자, 고, 숨, 도, 치 이런 식으로 나타나게 했어요.
네.
자, 여기는 또 어떤 부분 코드 설명해 줄 건가요?
투구게 코드를 설명할 겁니다.
네, 투구게, 투구게가 어떤 오브젝트였어요? 손으로 찝어주세요 하면.
이겁니다.
손으로 찍어달라.
이거요.
네, 그거예요. 네, 그거의 코드는 어떤 부분이 좀 특이한 게 있나요?
신호를 받았을 때를 사용합니다.
네.
네.
밑에 코드 많아 보이는데.
아, 음,
뭐 어떻게 이동하는 코드도 있는 것 같고.
이동할 때는요, 몇 초 동안 어디 위치로 이동하기를 씁니다.
그냥 좌표로 이동하는 것도 있는데요?
아, 그거는 그냥, 네, 그렇습니다.
그 두 개 차이가 뭔가요?
차이요?
네.
이거는요, 그, 마우스 좌표로 이동하고요. 이거는요, 마우스 좌표로 이동합니다.
뭐라고요?
아, 이제 그, X 좌표 이거로 이동하는 거는 이제 순간 이동을 해서 이동을 하고, 몇 초 동안 이동하기는 이제 천천히 이렇게 갑니다.
몇 초 동안이요?
이 초 동안이요.
이 코드상에선 이 초 동안 저 위치로 이동을 한다는 거네요.
네. 네, 이거 초를 설정을 할 수 있죠, 이렇게.
네. 코드의 두 개의 차이 알 수 있겠죠?
네.
네, 여기서는 지금 자꾸 소리가 나는데 그 소리 나는 코드 어떤 건지 좀 보여주세요. 이상한 소리 그만 키고
음, 이거예요.
코드 설명해 주세요.
음, 만 원인데. 이거는, 음, 키를 누르면 소리가 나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소리는 여기 들어가서 소리를 추가해서 원하는 걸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네.
끝!
자, 혹시 또 발표 마무리하면서 또 하고 싶은 말 있나요? 하고 싶은 말 있나요?
있습니다.
없습니까?
있어요.
어떤 거요?
이제요.
네.
코로나입니다, 이 사람은. <laughs>
코로나 걸린 사람 등장했습니까?
네.
또 할 말 있습니까?
어, 코로나. 저건 개입니다.
자, 계속 소리 추가하면서 놀 건가요?
제가 너무 잘했다고 사람들이 칭찬을 해주는 거예요.
아, 스스로 발표를 잘했다고 칭찬해주는 소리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별로 그렇지 않은 것 같은 마무리 소리까지 나오네요. 자, 이만 발표 마치겠습니다.